Beacon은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뭐 조금씩 이제 특히 retail store 쪽은 이제 시도가 되고 있고 museum이나 전시장 같은 데서 beacon 관련된 기술들이 도입되고 있죠. 일부 이제 미국 MLB 같은 경우는 저도 뭐 옛날에 그 콜로라도주에 엄청나게 큰 야구장을 가봤는데 정말 잠실 운동장의 몇 배가 되는 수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리 찾기가 쉽지 않은 거죠. 중간 쉬는 시간에 핫도그 사 먹으러 나오니까 줄을 너무 서 있어가지고 길을 또 잃어버린 적도 있고, 그런 경우에 이런 iBeacon 기반의 주로 이제 애플 단말기를 이용하는 거이긴 하지만 이런 서비스가 각광받고 있고, 히드로 공항에 이런 beacon 서비스 역시 각광받고 있죠. 아까 제일기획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히드로 공항의 이 프로젝트를 수행했던 홍콩의 유명한 이런 항공 관련된 서비스 회사 IT 담당자가 블로그에 쓴 글을 제가 우연하게 보니까 구글링을 통해서 이게 전파 간섭이나 이런 게 너무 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대형 항공사가 공항에 입점을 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항은 공항공사의 소유지만 게이트나 그런 쪽은 또 항공사가 일시적으로 관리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beacon을 설치했을 때 그 beacon의 역할과 책임 문제, 우리 속된 말로 나와바리를 어디까지 쳐줄 것인가, 이런 문제들을 잘 관리하는 것, 그리고 와이파이 신호하고 충돌 현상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beacon 프로젝트는 무조건 세밀하게 테스트 해봐야 돼요. 세밀하게 테스트 해봐야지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것을 이 교훈에서 알 수가 있고요. O2O 관련된 용어를 잘 안 쓰다가 이 벤처 스캐너라는 곳에서 retail O2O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O2O는 꼭 retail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죠. 정말 다양한 영역에 오프라인에서 일어나는 모든 비즈니스의 온라인과 모바일 기술이 접목이 돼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거면은 다 O2O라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이제 일단은 미국에서는 관련된 스타트업들이 이런 retail 쪽 O2O들이 워낙 활발한데요. 제 생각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막대 그래프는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펀딩 받은 전체 금액입니다. 이 관련된 local 뭐 데일리 딜, 우리가 얘기하면 뭐 그루폰 같은 회사들이죠. 데일리 딜, 데일리 할인 서비스 같은 이런 데들의 전체적인 펀딩 규모고, 이렇게 그래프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회사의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약 뭐 30개, 40개 사이 정도 되고요. 보시면은 Local daily deal, 당연히 이쪽은 산업이 워낙 오래된 분야고 우리나라도 워낙 잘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이 있으니까 워낙 투자 규모가 큰 것이죠. 그 point of sale 2.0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아시는 뭐 페이팔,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온 스퀘어나 스트라이프 같은 그런 간편 결제 쪽으로 관련된 회사들이 워낙 많고요. 그 다음에 뭐 local incentive, 뭐 social discovery. 여기서 이 social discovery 부분은 제가 다음 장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거는 관심을 좀 가질 영역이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일단 로열티 프로그램은 업체 수는 엄청 많지만은 개별 기업이 펀딩 받은 규모는 평균적으로 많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런 그루폰 같은 회사들은 업체 수는 많지 않지만 당연히 소셜 쇼핑 같은 회사들은 펀딩 규모가 워낙 크죠. 걔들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전체 펀딩 규모가 크고요. 여기 있는 내용들을 좀 살펴보시면 특히나 이 뒤에 장표에 있는 retail online to offline의 전체 531개 회사가 지금까지 약 8조 4천억 정도 펀딩을 받았죠. 이 업체들 중에서 약간은 구글링을 하고 검토하는데 시간과 노가다가 좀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이런 업체들 영역을 좀 살펴보시는 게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사실 이 소셜 디스커버리는 얘네가 이 2014년도 초에 이 장표를 벤처 스캐너가 만들었을 때는 없었습니다. 근데 2014년 하반기에 이 장표가 들어갔길래 보니까 여기 있는 뭐 핀터레스트는 잘 아실 거고 폴리보나 와닐로 같은 회사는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게요. 저는 이 두 개 사이트를 딱 들어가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이건 쇼핑몰이에요, 쇼핑몰. 세상에 저 안에 있는 모든 쇼핑 제품들이 다 지름신이 내릴 것 같은 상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이쁘고 좋은 거예요. 저는 주로 남성 옷, 남성 액세서리를 봤는데 여성 옷들조차도 <clears throat> 집에 있는 제 처나 저희 딸내미한테 선물해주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아니 여기는 뭐 MD가 정말 천재적인 놈인가 하고 다 살펴봤죠. 근데 세상에 그 모든 제품이 폴리보나 와닐로가 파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사이트가 다 링크가 돼 있는 거예요. 아마존, G마켓, 예를 들면 뭐 롯데백화점. 누가 그걸 올리냐 하면은 와닐로와 폴리보의 소비자들이, 회원들이 자기가 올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50대 남성이 비즈니스 캐주얼을 입고서 젊어 보이는 방법 하는 스토리텔링으로 제목을 올리고 거기에 그 깔맞춤에 필요한 옷들을 아마존과 어디서 다 긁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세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올리는 글이 그게 뭐 장난스럽게 올리기가 쉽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누가 올렸는지 다 보이고 그런 것들이 좋아요나 팔로우하는 수에 따라서 초기 화면에 노출이 오래되니까 사람들은 이런 소셜미디어를 쓰면서 본인의 글이 포스팅한 것이 오래 노출되길 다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들 기가 막히게 골라내는 거예요. 그것도 스토리텔링 기법이 정말 독특하게. 그러니까 들어가 있는 모든 제품들이 <clears throat> 사고 싶은 제품들만 있는 겁니다. 저같이 패션 감각이 없는 사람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너무너무 좋은 옷들만 있는 거죠. 와, 이런 디자인의 재킷, 아, 이런 신발을 한번 나도 강의할 때 좀 신어보고 강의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는 거죠. 물론 이거는 온라인 사이트만 연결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오프라인 사이트도 연결되어 있는데 그 오프라인 매장의 제품들은 많지가 않죠. 대부분 온라인 사이트에서 긁어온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쪽에 augmented reality, 증강현실 쪽 같은 경우는 정말 미국에서 AR, 뭐 virtual reality, VR 같은 경우는 워낙 지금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좀 있으면은 안경 딱 쓰면은 내 팔에 스마트폰 화면이 딱 비춰집니다. 팔에. 그래서 팔에서 인터페이스를 터치를 누르면 앱이 다 실행되는 시기가 1년 내에 완전히 상용화 될 거예요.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은 뭐 얘기가 좀 빗나갑니다만은 지금의 갤럭시 기어 S나 이런 것들, 오큘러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 가상현실을 내가 실행을 했을 때는 내 눈은 그 가상현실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가상현실 안에 비춰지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제가 이 3층의 강의실에 있는데 요 두 분 수강생 사이에 가상의 아바타가 뜬다고 하면 이거는 현실 세계 안에 가상 사물이 비춰지는 거잖아요. 이런 기술들이 지금 미국은 거의 개발이 끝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제 동작을 보십시오. 이게 뭘 것 같습니까? 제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뭔가를 했을 거 아닙니까? 제 눈앞에 비춰진 구글 앱이 실행되고 거기에 mailing list가 있는 걸 제가 스크롤한 거예요. 그리고 지우고 하나를 클릭을 하면은 화면이 다 뜹니다. 이런 기술은 이미 개발이 다 끝나 있고요. 그런 기술들이 곧 상용화 된다는 거죠. 그런 게 예를 들면 어떻게 접목될지 모르지만은 온라인 to 오프라인에 충분히 접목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